버튼에 걸어놓은 링크 변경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대시보드에 들어오신 다음에요. 페이지로 가시고요. <clears throat> 홍보센터에 있는 거를 한번 변경해 볼게요. 여기 홍보센터 페이지예요. 여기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렇게 몇 가지가 뜨는데요. 이 중에서 엘리멘터로 편집, 요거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영상 나오는 부분이잖아요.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하면 여기 왼쪽에 설정할 수 있는 그 칸이 뜨거든요. 여기에 보시면 링크라고 되어 있죠. 이게 지금 들어가져 있는 링크인데요. 변경하고 싶으시면 여기 있는 거를 지우고 다른 거를 넣으시면 됩니다. 지우고 다른 거를 넣으시면 됩니다. 일단 기존의 거를 넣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 이미지는 제가 시작할 때 이 이미지가 보이게 해놓은 거거든요. 원치 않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이거 변경해 드릴게요. 왜 이걸 넣냐면 그 첫 화면이 좀 보기 좀 안 이뻤어요. <laughs> 그래서 넣어 놓은 거고요. 일단 링크 변경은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하신 다음에 꼭 여기 우측 상단에 있는 공개를 꼭 눌러 주셔야 돼요. 그러면 저장이 됨과 동시에 퍼블리싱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확인을 하고 싶다, 잘 변경이 됐는지. 그러면 이 공개 옆에 눌러보시면 페이지 보기가 있어요. 이거를 눌러보시면 사이트 들어갔을 때 그 페이지 화면이 똑같이 보이거든요. 여기서 플레이 해보면 들어간 링크에 대한 영상이 잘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일단은 음소거로 제가 해놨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음소거로 시작하게끔 제가 해놨어요. 왜냐면 볼륨이 갑자기 크게 나와서 놀랄 수도 있으니까요. 사무실 내에서는 조용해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
이런 것도 조정하고 싶으시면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왜냐면 이거를 다 알려드리면 헷갈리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거 조정하시다가 헷갈려서 이것저것 만지고 그러면 이게 홈페이지가 틀어져요. 레이아웃이 망가지거든요. 그러면 안 되니까 제가 일단 링크 변경은 지금 보신 것처럼 굉장히 간단하니까 그거는 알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좀 더 하실 수 있겠다 그러면 뭐 좀 더 알려드릴 수도 있는데, 저는 비추거든요. <laughs> 저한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거, 요거는 무소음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어디를 들어가던 했을 때 소리가 갑자기 막 나온다거나 이거는 좀 불쾌할 수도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시 빠져나가는 방법은 여기 3선을 누르시고 워드프레스로 나가기 하면은 이렇게 또 나오는데, 좀 보던 화면이죠. 여기서 이제 로고 여기 누르면 빠져나간 상태가 돼요. 대시보드로 관리자 페이지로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디 페이지였더라? 협력업체 페이지의 등록업체, 여기서도 엘리멘토로 편집 누르면 화면이 이제 편집 화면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기 밑에 다른 거 만지시면 안 됩니다. 여기 다운로드 서식에 여기 이제 버튼들이 있잖아요. 여기 다 이제 링크 넣으실 거잖아요. 요거 하나 제가 알려주신 거 넣었다는 표시로 색깔 했다고 했잖아요. 만약에 여기 지금 누르니까 요 편집 화면에 왼쪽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알려주신 링크 넣은 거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변경하고 싶으면 여기서 요거를 지우고 링크 복사한 거를 다시 붙여넣기 해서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또 작업이 아직 안 끝났다, 아니면 중간중간 이걸 뭐가 됐든 뭐 하나라도 바뀐 게 있으면 여기가 공개 부분이 핑크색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중간중간 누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밑에 여기 버튼에 링크를 추가하고 싶으시면 여긴 지금 비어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요거 샵 지우고 여기다가 링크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일단은 없으니까 원래대로 해놓고 마찬가지로 하면 돼요. 작업 마친 다음에는 공개를 눌러서 퍼블리싱 하고요. 잘 됐는지 확인은 페이지 보기. 그래서 이렇게 눌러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떠요, 지금은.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